사 일째 아침인데 사람들이 산에서 내려온 계곡에서 아침 세수하고 있어.
Он шақты бұлақ ағады, өте қасиетті, керемет, он түрлі ауруға ем болады дейді. Әсіресе мынау жүрек әлсіздерге өте емдік қасиеті бар бұлақтары бар деген аңыз.
사 일째 여행 사 일째 첫 번째 곳에 도착하는데 여기까지도 세 시간 버스 타고 왔어요. 아, 우리 출발하는데 날씨 괜찮은데 여기 가니까 아, 비 많이 오고 있어. 그래서 산악은 금지돼 있어. 이 산 위로 올라가서 아, 아, 신기한 거 이 산 위에 나무 배 있대. 아, 노의 배. 옛날 얘기인 것 같은데, 근데 그, 그, 거, 거기 산 위에 배는 왜 옮길까? 거기는 어떻게 거기 <clears throat> 배는 산 위에 남아있어? 그거는 좀 모르겠어요. 근데 그 옛날 얘기인데 웃긴 얘기인가? 아, 옛날에 그 동물들 수컷, 암컷 하나 하나씩 다 이게 어, 좀 싣고 나가는 노예 배래요. 그 사람들 그렇게 믿고, 아, 이 동네에 유명하다. 좀 그 보러 왔는데 좀 비 와가지고 그 산악은 좀 금지돼 있어. 아, 지금 점심, 점심, 점심 먹으라고 준비하고 중이야. 이렇게 칠백 명 한꺼번에 들어오니까 이 동네 이 면사무소 사람들 다 나왔어요. 아, 안전을 위해서 비 와도 안전을 위해서 소방차 사람들 에, 완전 저 높은 데 올라가지 못해도 그럼 산 밑에까지만 좀 올라가고 있어요.
이렇게 세 시간 동안 <clears throat> 버스 타고 왔는데 날씨 때문에 산 위로 올라가지 못했어요, 우리. 어, 그 노이 배, 노아의 방주란가 한국말로 그건 보러 왔는데, 그러니까 이 난리기 진짜인지 이 사람 좀 설명하고 있다. 그 진짜 노이 배 거기는 뭐 동물 섞고도 하고 아무것도 싣고 나가는 거 남는 곳이 있어 산 위라고 좀 열심히 설명하고 있는데, 그건 또 누군가에 믿는다, 누군가에 좀 웃기는 얘기라고 생각한다. 그래도 좀 여행을 하니까 이렇게 좀 보고 갔으면 좋겠는데, 아, 이 여행 만드는 사람들도 아, 옆에 그 면사무소에 그 동네 면사무소 아, 사람들도 와가지고 안전 위해서 좀 아, 산 위에 안 올라가는 게 좋겠다라면서 우리 산 위에 올라가지 못했어요. 근데 그 거기는 비라는 건 그냥 뭐 소나기처럼 그 큰 비는 우리 오기 전에 다, 다 쏟아 내려진 거야. 우리 그 왔을 때는 그냥 바닥 미끄러지는 거만. 그래서 여기서 좀 쉬고, 아, 천천히 밥 먹고, 아, 그 다 이렇게 한마디로 좀 베이스 캠프 가서 오늘은 그냥 쉬는 날로 좀 합시다라고 돌아왔어요. 어, 거기는 좀 풍경 좋다. 옆에 어, 놀고 있는 말도 있고 마음껏 사진 찍고 갔어요. 아, 거기서 들어올 때는 <clears throat> 우리 부산의 유명한 감독님, 영화 감독님, 그, 뭐 그냥 만남, 우리한테 궁금하신 거, 뭐 질문한테 대답하고, 뭐, 한 두 시간, 두 시간 반 동안 우리하고 함께 얘기 나누고 있었어요. 아, 여행 가는 동안, 아, 이 여행 만드는 사람들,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 불러서, 아, 가는 동안 또 시간 너무 멀으니까 심심할까봐 이렇게 사람들 불렀어요. 셀피도 찍어주고, 어, 일주일 동안 우리가 자기 캠핑카 들고 와가지고 우리, 우리하고 함께 있었어요. 우리 영화 감독님.
Спасибо.
어, 이렇게 사 일째 날도 끝났어요. 뭔가에 뭐 이게 볼 거 없었다, 뭐 아쉬운 게 있어도, 아, 다른 사람들은 좀 여행 딱 중하니까 좀 쉬고 싶다라고 다 했다요.